네, 구성품을 소개를 시켜드리면요. 이렇게 이제 파키라가 있고요. 그리고 화분, 그리고 이렇게 돌이나 장식픽이 있습니다. 여기 있고, 그리고 흙이 배양토가 2개 들어있을 거고요. 그리고 색돌, 마사토, 이렇게 구성품이 이렇게 있을 겁니다. 우선 화분 안에요, 이 마사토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파키라에도 앞뒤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보다는 이쪽이 잎이 많죠? 이쪽을 앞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살살살 빼시면은 이렇게 화분이 나와요. 흙이 털리거나 그러면 별로 안 좋으니까 웬만하면 그 모양 그대로 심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고요. 요 앞에 공간을 많이 비워두세요. 최대한 뒤쪽으로 붙여서 이 앞에 공간에 있다가 이 장식픽을 놓을 거기 때문에 공간을 많이 놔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피트모스랑 펄라이트랑 섞인 배양토예요. 요거를 이렇게 따셔서 이 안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어주시고 흙을 살짝 이렇게 덮어주시고요. 나머지도 똑같이 할까요? 살살 빈 공간에다가 이렇게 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부분이 아까 이쪽에 뿌리가 있었잖아요. 뿌리 쪽을 이렇게 눌러주면 안 되니까요. 이 사이드 끝쪽을 이렇게 흙이 들어가도록 손가락으로 끝 사이드 쪽만 이렇게 눌러줍니다. 끝에만 눌러줘도 이렇게 식물이 잘 고정이 돼요. 이렇게 끝에 부분만 눌러주고요. 또 흙이 남았으니까 흙을 더 채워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색돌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색돌은 흙이 보이지 않게 이렇게 위에만 살짝 덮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하면 됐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장식픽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인조 가짜 이끼가 있어요. 이끼도 이렇게 넣어주고, 요 돌이 있는데 돌에다 사인펜으로 이름을 쓰셔도 되고 오늘 심은 날짜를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꽂아주시고 깊숙이. 자, 우선은 다 빼볼게요. 픽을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울타리를 하나 이렇게 쳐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돌을 장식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시고, 무당벌레 픽은 여기 보시면 스티커가 있으니까 스티커를 살짝 떼셔서 붙이고 싶은데 붙여주시면 돼요. 저는 여기 나무에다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이렇게 붙이고, 버섯 픽도 있죠. 이끼 옆에다 이렇게 꽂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나무 그늘에서 쉴 수 있도록 요걸 좀 아래로 할게요. 하고 의자도 하나 놔주시고, 우리도 이쪽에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고요. 그리고 여기 이름표도 하나 드렸는데 사인펜으로 이 식물의 이름 파키라 이렇게 적으셔도 되고 오늘 심은 날짜를 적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뒤에다 끼워 둘까요? 네, 이렇게 하시면은 하나의 화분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이제 심은 파키라는요, 물을 한번 듬뿍 주셔야 됩니다. 물을 주실 때는 싱크대나 이런 데 샤워기를 가지고 약하게 트세요. 세게 트시면 흙이 다 튈 수가 있기 때문에 약한 물줄기로 해서 화분의 전체가 젖도록 듬뿍, 아주 물이 많이 빠지도록, 여기서 물이 빠지도록 듬뿍 주시면 되고요. 이 파키라 같은 경우에는 원산지가 아열대 지방이고 큰 나무 밑에서 이렇게 붙어 자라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너무 센 햇볕을 보는 것보다는 그냥 약한 간접광을 봐서 창가 같은데 약하게 빛이 들어오는데 그런 위치에서 키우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아열대 지방이 기후다 보니까 더우면은 이파리가 더 빠르게 자랍니다. 그래서 추위를 좀 조심해 주시면은 그렇게 이제 키우시는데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